집에 먹을 게 떨어져서 장을 좀 보러 나왔습니다. 요즘 날씨가 너무 더워서 이렇게 수영장이랑 이렇게 물놀이 장난감들을 많이 파네요, 이제. 야쿠르트. 김소미 때문에 맨날 이렇게 우유를 많이 사야 돼. 또 뭐? 소미 치약? 소미야, 일로 와. 소미 과자 먹어. 소미 과자. 어제 구독자님이 소미 과자 사 먹으라고 돈 보내줬잖아. 소미 과자 골라. 소미 무슨 젤리 먹을래 그러면?
이거.
어, 소미 골라. 소미가 찝어. 소미가 먹고 싶은 거.
Thank you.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음, 좋아.
아, 나는 이거 먹고 싶은데 와이프가 못 사게 해요. 나 이거 한국에서 본 적이 없단 말이야. 이거 맛있는데 나는. I want this. 그럼 안 먹을래. 에이, 그럼 안 먹어. 와, 과자 더 갖고 왔네? 소미 거야?
I want to put it on the cart. Then let's go.
응. <laughs> 아이 귀여워. 아이 예뻐. 바바이. 와, 뭐 산 것도 없는데 거의 삼천 페소가 나왔네요. 이게 거의 지금 우리나라 돈으로 칠만 원이거든요. 와, 진짜 미쳤다. 진짜 뭐 산 것도 없는데. 이게 보니까 우유 때문에 그래요, 우유. 최근에 우유값이 엄청 많이 올랐거든요. 전쟁 이후로. 그래가지고 아, 이제 감당이 안 되네.
아, 한국도 물가가 많이 올랐겠지만 여긴 더한 것 같아요. 가뜩이나 사람들 어려운데 여기는 버는 수입에 비해서 물가 상승률은 오히려 한국보다 더 높은 것 같아요. 아니, 어디 갔나 했더니 저기 있었구만. 또 뭘 산 거야? 그게 뭐야?
Brownies.
브라우니를 샀어? 와, 이거 진짜 크고 좋다. It's good, huh? 와, 얼마라고?
Seven. Pwede to to us.
Seven thousand? 한, 아, 그럼 한 십육만 원 하네? 와, 비싸다. 이걸 십육만 원을 주고 살 가치가 있을까요? 나 같으면 차라리 그 돈으로 바닷가 가서 며칠 놀겠다. 아닌가? 우리 와이프는 지금 이거를 사고 싶나 봐요.
Hindi ka na po maghahangin.
그냥 집에 있는 거 갖고 일단 놀자.
Yan, may mga customer na po ginamit nila ngayon. Next year, gagamitin nila to sa
Yan. Hindi ako isa. Siya eh. Ano address yan?
Hindi na po, ma'am. Sagad na po kasi siya eh.
하하, 귀여운 튜브들 많네. 이거 귀엽다, 이거. 결국엔 소미 구명조끼 하나를 샀습니다. 언제 쓰려나? 오늘 와이프가 피자를 쏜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오늘 자기가 피자를 먹고 싶은가 봐요. 아니면 오늘 더워서 식사 차리기가 귀찮은 건지. <laughs> 여기가 제일 맛있게 잘하는 피자집이에요. 제 기준으로. 필리핀에는 어, 한국에 있는 코스트코가 없어요. 근데 그 대신 그거랑 비슷한 에스엔알이라는 곳이 있는데 코스트코도 그 안에서 피자를 팔잖아요. 네, 여기도 그렇게 피자를 팔아요. 여기는 에스엔알 그 슈퍼마켓이 아니고 이렇게 피자집만 따로 가게를 낸 그런 곳이에요. 필리핀에 이런 곳이 아주 많이 있어요. 거의 제가 가본 모든 도시에는 이렇게 다 에스엔알 피자 가게가 있었어요. 피자 가격은 어, 저희가 제일 잘 사먹는 제일 저렴한 거 기준으로 한 우리나라 돈으로 만 오천 원, 필리핀 돈으로 육백 페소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잘 아시겠지만 코스트코 피자가 엄청 크잖아요. 네, 여기 에스엔알 피자도 그만큼 사이즈가 어마어마합니다.
페퍼로니. 와, 피자를 샀습니다. 엄청나게 커요. 김소미가 장난감 사달라고 쫄라가지고 장난감 보러 가고 있습니다. 집에 장난감도 엄청 많으면서 엄청 많아서 갖고 놀지도 않아요. 아, 정말. 소미야, 어제 구독자님이 너 장난감 사라고 준 돈이 아닌데. 결국 지가 원하는 게 없어서 그냥 나왔습니다. 주관이 뚜렷한 아이라서 아무거나 막 사지는 않아요. 아, 소미가 들어. 소미가 좋아하는 주스하고 소미가 제일 잘 먹는 김이에요. 김치 사야지. 김치. Thank you, 어때?
아빠 빵 줘.
빵? 이거 피자?
빵.
<laughs>
응, 빵 맛있어. 음, the cheese is so yummy.
음, 맛있다.
Cheers.
Cheers. 짠.
음,
이게 포도맛.
이거 포도 맛이야?
Why is color green like that? Grape.
Because this is a grapes.
Because for the grapes is color purple nga.
This is a green part, green grapes.
Asim.
엔딩 요정 빨리 엔딩 해주세요.
Thank you for watching. Bye.
<laughs> 바이바이.
Bye bye.